중등부 유동희입니다. 예레미야 구 장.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꼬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내가 광야에서 나그네가 머무를 곳을 얻는다면 내 백성을 떠나가리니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요 반역한 자의 무리가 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활을 당김같이 그들의 혀를 놀려 거짓을 말하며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으로 진행하며 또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각기 이웃을 조심하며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라. 형제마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함이라. 그들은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혀로 거짓말하기를 가르치며 악을 행하기에 지치거늘 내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 있도다. 그들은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딸 백성을 어떻게 처치할꼬 그들을 녹이고 연단하리라. 그들의 혀는 죽이는 화살이라. 거짓을 말하며 입으로는 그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나 마음으로는 해를 꾸미는도다. 내가 이 일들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산들을 위하여 울며 부르짖으며 광야 목장을 위하여 슬퍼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불에 탔으므로 지나는 자가 없으며 거기서 가축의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며 공중의 새도 짐승도 다 도망하여 없어졌음이라. 내가 예루살렘을 무더기로 만들며 측량의 굴이 되게 하겠고 유다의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지혜가 있어서 이 일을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며 여호와의 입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할 자가 누구인고 이 땅이 어찌하여 멸망하여 광야같이 불타서 지나가는 자가 없게 되었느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그들이 내가 그들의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조상들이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 곧 이 백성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고 그들과 조, 그들의 조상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 그들을 흩어버리고 진멸되기까지 그 뒤로 칼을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잘 생각해 보고 곡하는 부녀를 불러오며 또 사람을 보내 지혜로운 부녀를 불러오되 그들로 빨리 와서 우리를 위하여 애곡하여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게 하며 우리 눈꺼풀에서 물이 쏟아지게 하라.
이는 시온에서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기를 우리가 아주 망하였구나. 우리가 크게 부끄러움을 당하였구나. 우리가 그 땅을 떠난 것은 그들이 우리 거처를 헐었음이로다 함이로다. 부녀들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너희 귀에 그 입의 말씀을 받으라. 너희 딸들에게 애곡하게 하고 각기 이웃에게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무릇 사망이 우리 창문을 통하여 넘어 들어오며 우리 궁실에 들어오며 밖에서는 자녀들을 거리에서는 청년들을 멸절하려 하느니라. 너는 이같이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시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며 추수하는 자의 뒤에 버려져 거두지 못한 곡식단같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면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를 내가 다 벌하리니 곧 애굽과 유다와 에돔과 암몬 자손과 모압과 및 광야에 살면서 살적을 깎은 자들에게라. 무릇 모든 민족은 할례를 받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하였느니라 하셨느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열왕기상 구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이십팔 페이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침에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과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아멘. 오늘 본, 본문 말씀을 보시면 솔로몬이 성전 건축과 왕궁 건축을 마친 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건축을 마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쭉 살펴보면 내용상 한 세 가지로 어, 나뉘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신앙의 여정의 끝은 하나님께서 정하신다라는 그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내용으로 나오고 있는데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면 이렇습니다.
솔로몬의 이십 년의 통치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는 이 시점입니다. 본문의 시점은. 그리고 이 어, 이룬 업적들을 살펴보니 상당합니다. 이십 년 동안 상당한 많은 업적들을 이뤘습니다. 다윗 왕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협하는 그 대적들이 사라지고 평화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국내에 탁월한, 탁월하게 지혜로 통치하여서 백성들의 칭송도 가득합니다. 국외에는 외교를 정말 탁월한 정치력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국가들이 이스라엘 국가들과 우호적인 관계를 맺으려고 앞다투어서 친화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이 이때 당시의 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눈에 보이는 화려한 왕궁과 또한 성전을 완공하는 그런 눈에 보이는 업적들도 세웁니다. 그 밖에 많은 그 영토 확장이라든지 많은 제도적인 부분들이라든지 전성기라고 불릴 만큼의 많은 업적과 국내외로 솔로몬의 영향력 그리고, 그리고 위상이 높여져 있는 것이 바로 이때였습니다. 솔로몬도 이십 년의 통치를 돌아보면서 지나왔던 그 나, 나날들을 돌아보면서 자기가 세웠던 쌓아왔던 그 업적들을 생각하며 돌이키는 시간이 이 바로 이 성전 완공과 왕궁 건축을 마무리하면서 그러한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본문 일 절 한번 보시면요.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침에 자기가 이루기를 원했던 모든 것을 마칠 때에, 솔로몬이 계획했던 이십 년의 플랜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모든 생각했던 것을 이루, 이루, 이루고 생각하고 원했던 것을 모든 것을 마친 때에 라고 기록하고 있죠. 이 자칫 이십 년 동안 쌓아왔던 그 업적들을 돌아보면서 자신이 계획했던 모든 것을 이뤘다 생각하고, 그리고 그 생각과, 생각과 함께 승리감에 도취되어서 자칫 자만할 수 있는 그 시점, 그때에, 바로 그때를 가리키고 있고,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셨다. 왜 그러냐면, 왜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냐면, 여러분 성전 건축은 칠 년, 칠 년에 마무리되고 그 다음에 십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왕궁이 건축됩니다. 그럼 이 팔 장과 열왕기상 팔 장과 구 장 사이에는 십삼 년이라는 기간이 있어요. 이 십삼 년 동안에 성전에, 십삼 년 전에 성전을 봉헌하면서 드렸던 그 기도의 응답이 십삼 년 후에 지금 응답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기간 동안에 이 하나님께서는 이 솔로몬이 이십 년의 통치를 마무리하면서 자신의 계획했던 모든 것을 이루는 그 시점에 있어서 자칫 교만할 수 있는 그 시점에 하나님께서 이미 십삼 년 전에 찾아오셔서 말씀하실 수 있는 그 말씀을 십삼 년 후 모든 것이 마무리되는 그 시점에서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이 절의 내용을 한번 보시죠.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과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이게 중요한 거 있죠? 전에 기브온에서, 사무엘상 삼 장의 내용입니다. 시기적으로 이십 년 전이죠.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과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말씀하시겠다. 지금 말씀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 전에 이 솔로몬이 이십 세 때 왕이 돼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다윗이 일어났던 그 제국을, 제국의 왕국을 이어받으면서 두려워 떨며 이렇게 얘기하죠. 나는 하나님, 나는 출입을 할 줄 모르는 작은 아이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두려워 떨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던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 솔로몬이 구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다른 것 구하지 않고 이 많은 사람을 다스릴 때, 재판할 때 선악을 구분하는 그 지혜를 달라고 어, 간구합니다. 엎드려서 간절히 구하죠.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여기시고 응답하시죠. 응답하는 그 두 가지의 내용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지혜를 구한 솔로, 솔로몬에게 지혜뿐만 아니라 부귀와 그리고 영광도 함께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아버지와 같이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그 왕권을 영원히 지켜주겠다 약속하십니다. 이 두 가지의 약속을 하시죠. 전체적으로 내용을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옛날 이십 년 전에 기브온의 약속과 그때를 기억하게 하시면서 두 가지 내용들을 어, 기억하게 하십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초심을 기억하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오늘 본문에 찾아오셔서 하나님께서 이 얘기를 꺼내시면서 하시는 의도는 무엇이냐? 첫 번째, 초심을 기억해라. 두 번째, 교만하지 말라. 초심을 기억하고 교만하지 말라라는 말을 전하기 위해서 오늘 이 이십 년 전에 약속했던, 그리고 약속을 신실하게 지켰던 내용들을 꺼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너, 네가 생각하는 업적들, 이뤘다고 생각하는 그 업적들 너의 열심으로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십 년 전에 하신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지켜온 결과가 지금의 내용이지 너의 네가 한 게 아니다. 그러므로 너는 초심을 잃지 말고 교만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이 이 일 절, 일 절부터 이 절까지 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꺼내시면서 하고자 하는 의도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십 년의 통치를 마무리하고 다시금 이십 년의 다윗의 통치가 사십 년입니다. 이십 년, 이십 년의 통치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네가 생각할 때 그 끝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끝이라고 하시는 것이 끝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에, 말씀하시는 것이죠. 신앙의 여정에서의 끝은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것이다. 그러면, 그러므로 솔로몬, 너는 지금 초심과 교만하지 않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가졌던 처음의 마음을 가지고 다시 시작할 준비를 해라 라는 것이 일, 이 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의도입니다. 두 번째로 삼 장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시면 두 번째 내용이 나옵니다. 두 번째 내용은 무엇이냐? 이 신앙의 여정, 이 솔로몬의 이 신앙의 여정에 있어서 이 신앙의 여정을 가운데 이 신앙의 여정은 기도로 만들어진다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이 삼 절의 내용입니다. 이 삼 절의 내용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기도와 내가 내 앞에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얘기냐? 이 신앙의 여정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 여기 나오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역사를, 모든 인류, 모든 우주의 역사를 주관하십니다. 그 주관하시는데 하나님의 영광의 뜻하신 바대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그 주관하시는 그 역사 가운데 하나님은 누구를 쓰시느냐? 이 솔로몬과 같은 믿음의 사람들의 기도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를 써가신다라는 것이 오늘 삼 절에 담겨져 있습니다. 삼 절의 내용을 한번 보시면요. 내 기도와 내가 내 앞에서 간구한 것을 내가 들었은즉, 솔로몬이 이 내용에 대해서 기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를 풀어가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내용은 반복되는 내용입니다. 열왕기상 삼 장에 이십 년 전에 솔로몬이 이렇게 기도했죠.
솔로몬의 나는 작은 아이입니다. 이 많은 사람들을 다스릴 수 있는 선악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간곡한 기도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사용하셔서 이십 년의 약속을 하시고 이십 년의 통치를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써가시는 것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십 년이 마무리되는 그 이 시점에 다시금 솔로몬을 찾아와서 똑같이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팔 장, 이 팔 장에서 성전 봉헌하면서 드렸던 그 기도를 들으시고 내 기도와 내 앞에 간구한 것을 내가 들었은즉 하나님의 역사를 이렇게 써가겠다 라고 동일하게 사무엘상 삼 장에 했던 그 내용이 고스란히 이십 년 후에 똑같이 이렇게 역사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믿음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목적대로, 하나님의 영광의 뜻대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실 것입니다. 그 역사의 영광스러운 역사의 흐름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들의 기도를 사용하셔서 들으셔서 그것을 영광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를 사용하셨습니다. 삼 장에 사용하셨고, 그리고 구 장에 이 기도를, 이 기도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런 하나님의 귀한 뜻들을 펼쳐나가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약속을 하시고 신실하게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텐데, 마찬가지로 삼 장에 약속했던 대로 동일한 약속의 내용이 나오는데 이 사 절의 내용입니다. 이어지는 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과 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온전히 바르게 하여 내 앞에, 내 앞에서 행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이라고 되어 있죠. 열왕기상 삼 장에도 마지막 부분에 율례와 내, 너 아버지와 같이 내 율례와 법도를 지킨다면 하나님께서 영원히 그 왕국을 유지시켜 주겠다라는 약속을 동일하게 또 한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의 흐름 가운데 솔로몬의 기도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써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영광 가운데 동참시키시고 그 왕국을 유지시키는데 그것은 무엇으로 이끌어 가시느냐?
이 여정 가운데는 순종이 필수다. 신앙의 여정 가운데 기도, 신앙의 여정은 기도로 만들어지는데, 그리고 또 이 신앙의 여정은 이 기도로 만들어져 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일들을 이뤄가는 데서 이 순종은 반드시 이 모든 것들을 지켜내는 필수적인 요건이다 라고 이 마지막 세 가지, 세 번째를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솔로몬의 일상을 신앙의 여정으로 봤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귀한의, 귀한 교훈적인 말씀이 많습니다. 인생의, 인간의 인생에 있어서 이십 년의 그 장년, 인간의 장년이 되어서 펼쳐가는 이십 년의 인생, 이십 년의 세월은 결코 적은 수가 아닙니다. 그 안에 많은 것들을 계획하고 많은 것들을 이루고 많은 것들을 마무리하는, 마무리할 수 있는 그 시점입니다. 그리고 이십 년의 세월이 시-, 지난 그 시점, 작년, 작년이 되고 이십 년이 지난 그 시점은 뭔가 좀 쉬고 싶은 때 아니겠습니까? 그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우리 인생들에게, 우리 인생들에게 솔로몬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아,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끝을 스스로 정하지 말라. 솔로몬 스스로 정하지 말고 믿음의 백성들이라면 믿음의 여정의 끝을 스스로 정하지 말라. 그 업적, 업적으로, 업적을 돌아보면서 교만하지 말아라. 초심을 잃지 말고 교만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동행하면서 새로운 이십 년들을 계획하고 있고 새로운 이십 년을, 이십 년의 영광스러운 역사를 써가길 준비하고 있는데 왜 스스로 끝을 정하느냐? 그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신앙의 여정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 만들어 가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신앙의 여정에 있어서 이 모든 것들을 선하게 이끌어가는, 영광으로 이끌어가는 그 필수적인 요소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다윗과 같이, 솔로몬과 같이 믿음의 하나님의 법, 법과 율례에 순종하는 것이 필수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수많은 일들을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단지 기도하고 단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붙들려 있을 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몸부림칠 때 그 몸부림치는 자를 들어서 하나님의 큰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하는 거 아닙니다. 초심을 잃지 마십시오. 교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실 것입니다. 위대하게 쓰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그 주님과 동행하며 그 영광스러운 일들 가운데 찬양하고 기뻐하면 됩니다. 초심을 잃지 마시고 교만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솔로몬의 인생을 통하여서 믿음의 여정, 믿음의 여정 가운데 끝을 스스로 정하지 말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 앞에 믿음의 여정은 기도로 만들어져 간다라는 것을 잊지 말, 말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이 과정 가운데 주의 말씀을 온전하게 붙들고 순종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쓰신다라는 것을 잊지 말고 주님 이 세 가지를 붙잡고 주님 앞에 쓰임받는 솔로몬과 같이 쓰임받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